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, 칼라입니다. 다육맘님들 오늘도 잘 계셨죠? 네, 여전히 덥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5시쯤 됐어요. 요 키핑장에서 촬영을 할 때는 그 위에 채광막이 그 오후에 늦게 열리기 때문에 빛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동안 2회 올릴 때는 그 채광막이 그 가려진 상태에서 오전에 촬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앞으로는 이렇게 한 5시쯤 이 시간에 채광막이 이제 올라가니까 이 시간이 가장 빛이 좋고 화면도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네, 지금 현재 그 보이고 있는 다육이들이 지난 영상보다 훨씬 예쁘게 잘 나오네요. 네, 어제 그 쇼트 영상에 올렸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으로는. 여기 보면은 파키피덤이죠. 네, 파키피덤이 <laughs> 너무 예뻐요. 네, 이렇게 그 두 번째 녀석은 그 분지도 하고 있네요. 네, 너무 그 색이 그린색으로 진하지도 않고 연하지도 않는 너무 그 연녹색으로 정말 힐링이 되는 색이에요. 네, 이 녀석들은 이 로제트가 조금 크더라도 어디로 그 분갈이를 해주지 않고 이 자리에서 그냥 분지하면서 좀 약간 그 화분을 넘어서 좀 꽉 찬 듯한 그 모습을 보여주더라도 그냥 이 모습 이대로 한번 이 자리에서 한번 키워보려고 해요. 왜냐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로제트 하나하나 분갈이를 성장할 때마다 해서 주면 정말 웅장하고 탐스러운 그 로제트로 힐링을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처음에 요 손가락 사이즈 정도만한 그 아기 파키피덤을 모종을 이렇게 몇 개 사서 이렇게 심었을 때는 이 화분에 직사각형으로 된 이 화분에 가득 채워서 한번 소담스럽게 그 파키피덤 자체의 로제트 하나하나에서 오는 웅장하고 오동통한 그런 멋진 그 수형이 아닌 가득 찬 수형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 녀석들이 몇 년 뒤에 이 자리에서 이 화분을 전부 다 덮을 정도로 풍성하게 자란다 해도 저는 이 자리에서 한번 계속 키워보려고 해요. 네, 지난 그 어떤 영상을 보니까 이 파키피덤을 그냥 소담스럽게 소복하게 밥공기에 쌓인 밥처럼 소복하게 길렀던 그런 화면을 본 적이 있어요. 근데 너무 근사하고, 네, 그 파키피덤 뿐만 아니라 리톱스라든지 하나하나 심는 것보다 좀 이렇게 소담스럽게 소복하게 키우는 것도 또한 너무 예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그럴 계획으로 그냥 이 자리에서 계속 요 녀석처럼 그냥 분지를 하더라도 그냥 한번 계속 이 화분을 채워보려고 지금 계획 중이에요. 그리고 지금 요 녀석도 지난 쇼트 영상에 좀 올렸던 기억이 나는데, 네, 요건 난봉옥이에요. 난봉옥인데, 그 난봉옥이 제가 극심한 물주림으로 아이들을 그동안 관리를 해왔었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이게 한 알 한 알이 굉장히 큰 성향을 띠고 있는 품종인데, 이 화분에서 이 난봉옥도 파키피덤과 마찬가지로 가득 채워서 약간 뭐 지금은 현재 그 조그만한 10원짜리 동전만한 녀석들을 이렇게 심었지만 지금 이미 자리를 다 차지하고 있죠. 근데 요 녀석들이 이제 좀 더 크면은 뭐 정말 그 사과만큼보다도 더 큰 품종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아마 그렇게 자라게 되면 이 화분에서 이리 비틀 저리 비틀 서로 살아남겠다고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자리 다툼을 많이 하면서 그 굉장한 그 멋진 다른 그 또 소복하게 꽉 찬 그런 그 모습을 또 보여줄 거라고 생각해요. 그 저 같은 경우는 뭐 단아하게 한 로제트 하나하나씩 이렇게 크는 것도 즐기지만, 이렇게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화분에서 정말 그 소복하게 꽉 찬 그런 모습도 즐기는 스타일이라서 이 그 파키피덤과 난봉옥은 그렇게 키우려고 생각 중입니다. 네, 그 옆으로 이렇게 잠깐 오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자주 봐왔던 파랑새와 핑크 루비예요. 그 핑크 루비가 계절에 따라서 힘들어할 때는 이렇게 듬성듬성 이렇게 바닥을 보이고 있어요. 근데 얘가 이제 가을이나 아니면 봄에는 또 이렇게 소복하게 이 자리를 꽉 차게 그렇게 로제트로 인해서 이렇게 너무 예쁜 그런 모습을 보여줄 때도 있고, 좀 어느 순간인가 좀 힘들어 할 때는 이렇게 듬성듬성 이렇게 보기 싫죠. 보는데 이렇게 힐링이 되진 않아요. 그렇지만 이제 또 기다려 주는 거죠. 그 예쁜 그 로제트로 해서 이 직사각형에 너무 정말 예쁜 그 핑크루비의 그 군락지로 이렇게 우리가 즐길 수 있을 때까지 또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그게 이제 뭐 사계절 지날 때마다 아니면 물관리로 인해서 무너졌다 풍성해졌다 그런 것도 또 하나의 그 저희 그 다육맘님들은 또 겪어야 되는 과정이고요. 또 안타까웠다가 또 흐뭇했다가 또 그런 감상을 하면서 다육이들을 키우는 거죠 뭐. 그리고 여기 파랑새 같은 경우도 제가 그 어떤 분들은 댓글에 이런 댓글을 좀 본 적이 있어요. 파랑새가 하나하나 키우면 굉장히 멋진 그런 로제트를 보여주고 있는데, 예, 그렇게 그 군생처럼 한 곳에 이렇게 모아서 심어주냐 뭐 그런 댓글도 봤는데, 저의 계획은 아까 그 말씀드렸죠. 요런 그 지금 이 설명들이 오늘 화면에 담고 있는 녀석들이 다 똑같은 방식이에요. 이렇게 파랑새, 핑크루비, 그리고 옆에 파키피덤, 여기 난봉옥, 이렇게 해가지고 이 녀석들은 전부 다 군생으로 마치 한 몸인 양 그렇게 키울 예정이에요. 그 나중에 그동안에는 그렇게 관리를 못했지만 열심히 물 관리를 잘하고 그 이렇게 물들임을 예쁘게 해서 또 이렇게 파랑새, 핑크루비, 또 그리고 파키피덤과 그 난봉옥 이렇게 요 녀석들만큼은 정말 소복하게 화분을 꽉 차게 이렇게 키워서 그 힐링을 하면서 감상을 할 수 있도록 영상을 계속 올려보겠습니다. 그게 잘 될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미 이쪽에는 그 잘 자라다가 한 4개가 이렇게 무너져서 다시 살아남으려고 애를 쓰고 있기는 해요. 네. 그런 경우에는 만약에 이 아이들이 계속 이 자리를 메꿔주지 않는다면 요 자리에 다른 그 요 사이즈만한 아기 그 파랑새를 모종을 사다가 다시 채워줄 거예요. 네, 그렇게 해서 군생으로 멋진 모습으로 한번 화면에 담아보는 날이 빨리 오기를 기다립니다. 요건 이제 그 최초에 키웠던 그 파랑새인데 지금 뭐가 뭐 부족한지는 모르겠지만 한쪽으로 좀 기울어지고 있어요. 로제트가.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냥 한번 키워봅니다. 네. 자, 이 옆에는 덕양갈매기죠. 우리 그 다육맘님들께서 굉장히 많이 그 애정하시고 예뻐하시고 그렇게 많이 지금 키우고 계시는 덕양갈매기, 이 녀석은 진짜 매력이 있는 녀석이에요. 가을 겨울 되면은 지금 현재 이 그 모습이 무지개색을 띠면서 너무 정말 예쁜 모습으로 칼라와 그 로제트들을 보여주는 녀석이에요. 그래서 이 밑에 보면은 이렇게 줄기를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감상을 해보면 정말 예쁘죠. 정말 제가 너무 예뻐하는 녀석 중에 하나입니다. 너무 착해요. 잘 무너지지도 않고 자기 혼자 스스로 칼라를 입었다 뺐다 그러면서도 그 물관리만 좀 이렇게 조절을 잘 해주면은 그다지 뭐 웃자라지도 않아요. 그래서 정말 제가 이뻐하는 녀석 중에 하나랍니다. 자, 제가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에 담을 그 아이들은 퍼플라이트예요. 퍼플라이트. 자주 보여드렸었죠. 네. 그 수형이 너무 예뻐서 예쁜 녀석으로 제가 그 몇 년 전에 그 드렸던 기억이 나요. 이렇게 지금 요 녀석은 또 뭐 늦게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네요. 네. 그러면서 이 퍼플라이트의 그 매력은 색감을 잘 빨리 빼주지 않고 그 색을 계속 그 유지를 해주고 있다는 점과, 그리고 자유분방하게 정말 예술적으로 수형을 너무 예쁘게 만들어 준다는 거예요. 네, 정말 예쁘잖아요. 꼭 그 정말 그 예쁜 나무를 분재를 해놓은 듯한 이런 그 묵은 목대로 이렇게 수형을 이루면서 정말 감상할 때 너무 행복하고 힐링이 되는 그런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시청자 여러분, 오늘은 영상을 이렇게 그 하나하나 심어서 군생인 양 이렇게 만들고 있다는 소식과, 다음에 또 내일은 그 다른 그 내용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 뵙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많이 더우셨죠? 그 내일도 뭐 여전히 더울 테지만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